네, 제가 어제 문제 냈던 거죠. 어제 문제 냈던 건데 이게 뭐 네이버든 카카오든 상관없이 라고 해놨는데 이 말 자체를 어떻게 해석하실 수 있냐면 네이버나 카카오 둘 중에 하나만 되게 해도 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네이버랑 카카오 둘 다 되게 해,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랑 카카오 둘 다 동시에 서비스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고요. 음. 그 이 번 같은 경우도 그렇게 코드를 짰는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나름 조금 그 함수도 만들고 클래스도 만들어서 했지만 이 번은 그냥 좀 막 짰어요. 그냥 코드를 막 했습니다. 막 했어요. 음. 그래서 결과를 보여드리자면, 결과를 보여드리자면 우선 이 번에 대한 결과, 이 번은 이런 거예요. 맛집 하면은 이렇게 맛집, 예천 맛집 나오고, 그 다음 뭐 로또 일 하면은 그 번호 이렇게 나옵니다. 어, 번호 나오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십이지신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내가 천구백팔십구에 태어났다. 숫자 제가 뭐 좀 테스트 해본 게 좀 많아가지고, 음. 여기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도는 토끼띠, 천구백팔십구 하면은 기사년, 뱀띠 이렇게 두 개가 나오도록 했습니다. 동일한 결과가 카카오에서도 나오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한번 같이 작업을 해 볼게요. 근데 이제 같이 작업을 하기 전에 파일 하나만 좀 배포할게요. 여러분들 그 십이지신 할 때 그 이미지 유알엘 처리 때문에 좀 힘들지 않았나요? 이미지 유알엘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됐다 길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그 여기 그 서버에다가 어 구름 아이디 서버에다가 그 이미지를 업로드해서 불러오는 방식도 있는데, 음, 저는 그냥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유알엘로 불러왔습니다. 유알엘로 불렀어요. 그래서 이 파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한테, 여러분한테 지금 배포해 드릴게요. 이거, 이거를 솔직히 타이핑할 수는 없으니까. 음, 이게 뭔지 설명도 하고. 그래서 여기 파이썬 수업 폴더에 이공이삼 일일삼공 여기 안에다가 해놓을게요. 어. 십이지신 이미지 클래스. 그래서 경로는 우리 에이아이 십일 lecture에 파이썬에 파이썬 공구에 파이썬 수업에 이공이삼 일일삼공 네, 오늘 폴더에다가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파일을 저는 새로 만들었어요. 음. 거기서 이제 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새로 만들기 해서 파일 한 다음에 뭐 확장자는 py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py 안에다가 요 클래스명을 넣었습니다. 네, 복사해서 붙여넣어서 썼어요. 네, 그런 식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똑같이 D img, D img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쓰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뭐 타이핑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공유 폴더에 올려드린 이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쓰면 돼요. 자, 근데 지금 코드가 좀 지저분한데 지저분하니까 좀 시원하게 좀 날릴게요. 여기 hello 카카오 요것만 냅두고 hello 네이버 에이치엔 이렇게 두 개 냅두겠습니다. 그래서 뭐 def 네이버 talk return none 음, 아무것도 리턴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놓고 어, def 카카오 챗봇에서 어, return res 이렇게 리턴을 합니다. 일 번 문제, 이 십이지신 문제부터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그래서 jsonify, jsonify res 하고 이 res라는 변수도 넣어줘야겠죠. 음, 할 거예요. 네, 여기 import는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이 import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카카오부터 먼저 작업을 해볼게요. 음, 카카오에서 내가 이제 일구팔구 하면은 뭐 기사년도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뱀 이미지 딱 띄우는 거, 그거 할 거고, 그 이미지에 대한 정보는 여기 그 띠아이엠지라는 클래스 안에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쉽, 이게 자바로 치면요, 어, 띠아이엠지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열두 개의 속성을 만든 거예요. 여기 셀프 키워드는 무조건 그냥 들어간다고 얘기했어요, 제가. 이유 없이 들어가야 돼요. 어, 일종의 this라고 보시면 돼요. 자바나 C샵에 있는 this 키워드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네, 다만 이게 필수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면 함수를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함수. 여기 위에다가 만듭시다. 위에다가 만들게요. Def 한 다음에 tinfo 에서 매개 변수로는 year 연도 값을 갖고 옵니다. 그래서 t는 t img t img 괄호 열고 닫고 하시고 그다음 import 어 import 해주셔야 돼요. 죄송해요. timg 요거 import 합니다. 요 timg 클래스를 import 해주시고요. 그 timg 클래스에 있는 timg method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생성자 호출이죠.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앞에다 이렇게 t 붙이는 거 아니에요. 예, 파이썬은 그 자료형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 거 아닙니다. 헷갈릴 수 있는데 이렇게 작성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을 쭉 다 불러올 겁니다. 그래서 img list 거기다 뭐 t.monkey t.chicken인데 이것도 그냥 여러분 드릴게요. 그냥 안 되겠다. 이거 타이핑하기 너무 빡시다. 여기 이미지 리스트랑 그 다음에 이름 리스트, t 리스트입니다. 음, 그래서 얘는 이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요건데 경부터 했어요. 나누기 그 십으로 나눴을 때, 음, 얘는 이제 십으로 나눴을 때니까. 음. 그 나머지 요 D 리스트랑 img 리스트는 십이로 나눴을 때입니다. 제가 요것도 마찬가지로 공유 폴더에 드릴게요. 이거는 어떻게 도저히 할 수가 없다. 타이핑하기가 힘들다. 혹시 지금 공유 폴더 안 들어가시는 분 있나요? 저때처럼 그런 오류나요? 자, 그러면은 제가 그냥 GitHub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GitHub에서 가져가 쓰세요. 잠깐만요. 네, GitHub 들어갈 수 있잖아요. GitHub, 제가 GitHub로 바로 올려, 올려드릴게요, 그냥. 자, push해서 올렸거든요. 올렸으니까 가서 그 갖다 쓰세요. 시간 한 일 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시작할게요. 음. 자, 이제 이 카카오 챗봇, 카카오 챗봇에 JSONify, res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 res 내용을 채워 넣기 위해서 코드를 하나씩 하나씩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myreq라는 변수가 필요해요. 나의 request. 요거는 request get underbar json 괄호 열고 닫고 user request. 아, 코드 너무 길다. 잠깐만요. 그냥 req라는 변수 선언하고 request get underbar json 하고 음, myreq는 요 req에 user request utterance U T T E R A N C E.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ear 값은 요 myreq 값을 어, int로 변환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천구백팔십구를 하면은 그 천구백팔십구라는 글자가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거를 int로 형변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result라는 변수에다가 이 tinfo method의 결과를 넣습니다. 그리고 tinfo라는 method는 보다시피 result라는 리스트를 어, result라는 이름의 리스트를 반환합니다. 이 tinfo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어, timg의 생성자 호출하고 이 안에 가지고 있는 monkey, chicken, dog 뭐 이 녀석들의 그 이미지 값들을 다 갖고 오고요. name list, t list는 이제 뭐 갑을병정 경, 경신임계, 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그 다음에 이제 뭐 얘는 원래 자축인묘 신유술, 자축인묘 진사오백 신유술인데 일단 여기 원숭이가 난 십이로 나누면 영이기 때문에 원숭이부터 표시를 해줍니다. 음. 그래서 요것들의 그 인덱스를 좀 이용합니다. 연도, 연도 값을 십으로 나눈 거, 십이로 나눈 거, 뭐 그렇게 이용해요. 그럼 여기 이제 뭐 매개 변수로 천구백팔십구가 들어가면은 뭐 이제 뭐 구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뭐 구 번째, 어, 구 번째 이렇게 해서 그걸로 이제 하겠죠. 알아서.
자, 이게 result 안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result는 어, 리스트를 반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기사년도다 그러면 기사 하고 끝에는 뭐 뱀 이미지 이렇게 있겠죠. 자, 요, 요 result가 이제 핵심이에요. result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res 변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버전은 뭐 늘 그랬듯이, 아이고. 자, 버전, 버전이라는 키에는 문자열로 이 점 영 하고 template 해서 여기 또 객체 형태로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output 이렇게 하고 여기 중괄호를 이렇게 넣습니다. simple text는 자, 텍스트에서 요 result 영 번째 값이랑 result 일 번째 값 넣고 년 합니다. 네, 이게 뭐 연, 년만 하면 되게 뭐 욕, 욕 같지만 욕이 아니고 기사년, 뭐 무진년 이렇게 되죠. 음. 이천십육 년도로 입력해 보시면은 예, 재밌는 게 나옵니다. 그죠? 뭔지 알죠, 다들? 음. 그다음에 simple image에서 image 유알엘은 result 이 번째 거 넣고 alt text에서 뭐 이제 음, 대체 이미지. 그래서 뭐 여기 뭐 key value, key value 이렇게 있는데 이 output 같은 경우는 output가 키는 맞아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는 value가 그 리스트 형태이고 그냥 리스트가 아니고 객체 리스트입니다. 객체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객체에는 simple text라는 키랑 그거에 맞는 그거에 맞는 이제 값이 있는 거고 또 그 value가 또 객체 형태로 돼 있어요. 텍스트라는 키를 갖네요. 어, simple image라는 두 번째는 두 번째 객체는 simple image라는 키를 갖고 이 녀석이 이제 이 녀석의 값은 또 두 개의 키를 갖는 그런 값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 적고 나면은 끝이에요. 음, 이렇게 적고 나면은 이제 그 카카오톡에서 응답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실행해 보세요. 실행해 보시고 알이지가 아니고 알이큐인데 제가 알이지라고 했네요. 제가 오타를 냈어요. 어. 네, 그러면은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오죠. 뭐 기사년, 그 다음에 무진년, 이제 뭐 임신년, 자, 내년은 갑진년이네요. 올해는 계묘년이고, 후년은 을사년이네요. 음. 여기 중간에 좀 안 보이는 게 좀 있겠지만 그래도 뭐 대충 여기 중괄호 잘 해서 한번 적어보세요.